과천 지역 중앙에 있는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 설교 표절을 100번 이상 했습니다. 이런 표절 설교를 함께하는 목회자가 거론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목사님은 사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반면 100번 이상 설교 표절을 한 목사님은 6개월 정도 설교 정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과천 중앙에 있는 교회 목회자는 설교 표절 징계를 받는 중에도 설교를 표절했습니다. 해당 표절에 관해 성도들은 은혜 받았으면 됐지 않냐라고 했습니다. 목회자가 직접 설교를 준비함에 있어 우선 본인이 그 말씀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성도들에게 전하는 게 목회자의 일입니다. 남의 것을 갖다 쓰면 누군 목사를 못할까요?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한 성도님의 말입니다. 남의 것을 갖다 쓰는데 은혜를 받을까요? 설령 예시를 갖다 쓰더라도 출처를 밝히는 게 도리이고 당연한 것입니다. 합동 측에선 고발한 김 목사님의 영구정직 사유가 기강회의라고 하셨는데 해당 목사에게 표절당한 여러 목사들에게 사과의 말이라도 전했는지 궁금하네요. 해당 목사의 6개월 설교정지가 사형 선고나 다름없다고 하지만 담임 목사의 죄를 묵인하지 않고 고발한 목사에겐 실제 사형 선고를 내리셨네요. 그걸 옹호하는 교인들과 예장 합동과 서모 목사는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은평에 있는 성결교회도 담임 목사님이 설교 표절을 했습니다. 부목사님이 그런 설교 표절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사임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부목사님을 지지한 장로님들, 권사님들도 징계를 받았습니다. 치리를 받아야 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설교를 표절하고 부목사님을 내쫓고 교회에 헌신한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을 징계한 자가 아닐까요? 지금 교계와 교회 내에는 자정 능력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를 어지럽혀서는 안 됩니다. 신천지 이단처럼 교회를 흔들고 산 옮기기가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잘못을 잘못이라고 하는 목회자, 직분자들을 교회에 해를 끼치는 존재로 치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